안녕하세요. 세라 친구, 세라의 동료에서 나온 세라입니다. 자, 오늘 아기상어를 불러볼 것입니다. 아, one, 아, one, two, three, four. 아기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아기상어 오빠 상어 뚜루뚜루 똑똑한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오빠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루 어여쁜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뚜루 힘이 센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뚜루 자상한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뚜루 멋있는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사냥꾼 뚜루뚜루 상어 가족 상어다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뚜루 진짜 으아 살았다 뚜루뚜루 살았다 살았다 좀 신난다 뚜루뚜루 살았다 신난다 뚜루뚜루 신난다 뚜루뚜루 오늘도 뚜루뚜루 살았다. 계속 거라 뚜루뚜루 너는 죽었다 뚜루 잡았다 뚜루 드디어 찾았다. 내 눈이 좀 맑아서 뚜루 너희보다 내 눈이 더 좋은 날 뚜루뚜루 못 찾을 줄 알았냐. 니네들은 입을 잡혔어 이미 잡혔어 너희들은 입맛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일로 오시기요. 감사합니다.